가봅시다.
자, 마름모 잘 보세요, 여러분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위,
넷.
왼, 왼쪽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피해주고.
이제 그거일 거예요?
아, 이거 피, 피 단다, 피 단다, 이렇게 하니까.
와, 맞네.
맞네!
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앞에서 카운터 맞네. 나이스, 감사합니다, 선수.
여기 이 페이지도 있어가지고. 아래가 있어서 아래, 아래.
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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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위.
많이 아파. 많이 아픈데.
루빈 살려야 돼, 루빈 살려야 돼.
어머.
위, 오른쪽, 아래, 왼쪽, 왼쪽, 왼쪽.
계속.
아, 한 군데 안 하는구나.
힐 힐 힐.
오케이, 제가 카운터 걸 준비함. 제가 카운터 걸 준비함.
어머. 아, 이거 너무.
살리세요, 살리세요. 제가 카운터 걸 준비함. 카운터 검, 카운터 검.
맞네.
와, 이 패는 근데 우리가 아직 이 패를 맛봤어요. 왼쪽, 아래, 오른쪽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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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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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위, 오른, 아래, 위,
왼.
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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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.
오른, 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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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. 힐 줘야 돼, 힐 줘야 돼요. 힐 줘야 돼.
이 페, 이 페, 이 페,
힐 줘 힐 줘.
계속 힐 줘야 돼.
이 페, 이 페. 이 페.
대답.
힐 줘야 돼, 힐 줘야 돼.
이 페는 뭐야?
위, 아래, 오른,
뭐야 뭐야 뭐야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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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위.
아, 어?
오케이.
뭐야?
패턴, 패턴 존나 어렵네. 아.
뭐야, 뭐야, 뭐야?
저, 저 살릴 수 있나? heal, heal, heal 하셔야 돼, 힐 하셔야 돼. 모모님. 모모님 힐 하셔야 돼요.
뭐야, 이거?
그 위에 스택 쌓이면 힐 하셔야 돼요. 진짜.
와, 미친.
카운터, 카운터, 카운터 정면에서. 아이고, 아.
아.
와, 처음.
<laughs>